제가 백을 가르쳐 드렸는데, 백을 하면은 항상 제가 중지 약지, 오른손 중지 약지로 빼가지고 힌지하고 콕 줄 때 오른손 엄지 뒤로 콕을 주면은 이 어깨는 자연히 딸려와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게 골프를 제가 말씀드릴 때 그립하고 어드레스하고 공의 위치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저쪽 방에서 치는 분 있는데 잘 아는 분이에요. 근데 우드가 안 맞는다 그래서 공을 가운데 놓고 그냥 쳐보세요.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맞아요. 또 머리의 모양도 제가 고쳐드렸지만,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항상 칠 때는 자기가 어드레스 할 때는 항상 아마추어가 막 뭐 만들지 마시란 말이에요. 그냥 서가지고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하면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꺾인단 말이에요. 그 머리가 이렇게 쓰면은 절대로 군대에서 차렷하면 목에 힘이 들어가지 목에 힘 안 들어가고 차렷이 안 됩니다. 그러면 긴장했다는 거거든요. 근데 긴장을 풀면은 간단해요. 머리를 그냥, 이건 아니고 머리를 그냥 툭 내려놓으면 이게 중심이 좀 앞에 있다면 발끝만 좀 빼주면 된단 말이에요. 선수분들이 발을 쪼글쪼글 하는 분이 그게 중심 잡는 거예요. 사람은 평상시에 엉덩이 뒤로 뒤로 힘을 주고 걷기 때문에 골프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무의식중에 치는 건데 내 몸에 40년을 살았던 50년을 살았던 배울 때는 어떻게 돼요? 내가 갖고 있는 그걸 다 버리고 다시 골프라는 동작을 넣어야 되는데 섞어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백을 할 때 어드레스가 항상 안녕하세요 하면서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팔이 툭 떨어져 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다들 뭐 만들려고 그러니까 어깨에 힘 들어가고 다시 몸에 힘 들어가죠. 그러면 어디에 힘을 줘야 돼요? 그러면 양 엄지발가락에만 힘 줘야 돼요. 양 엄지발가락에만 주면은 중심이 앞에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몸의 움직임이 생긴다는 거죠. 물론 백을 하면 뭐 어떻게 빼라 어떻게 빼라, 저도 마찬가지예요. 골프를 하면 골프는 항상 내 몸 뒤쪽으로 가잖아요. 결국은 내 몸, 내가 서 있는 뒤쪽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상박, 이게 상완이죠. 이 팔꿈치 위에 이것만 몸에 안 떨어지면은 힘을 쓰는데 이게 떨어지면은 몸이 가든지 내가 팔이 들어온지 하면서 때려야 돼요. 어머니들도 하나도 안 배웠는데 자기 자식이 야단칠 때 때리고 싶으면 이렇게 이놈의 자식 하면서 이렇게 힘을 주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 원리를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결국은 가슴만 붙이고 자연히 머리 안녕하세요 하고서 이게 이렇게 양손 마주 잡는 게 아니잖아요. 내려 잡는 거니까 여기다 락을 살짝 걸어 놓고 중지, 이 오른손 중지 약지, 그 다음에 오른손에 엄지 뒤에 손목으로 꺾으면은 이게 내려온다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돌아섰을 때 이게 내 몸 가운데 어드레스 했던 그 자세가 나와야지, 자기가 이렇게 백했을 때 이 자세가 나오면 안 돼요. 이 자세가 나오면 이만큼 당겨졌기 때문에 때릴 땐 자기가 보상작용으로 앞으로 엎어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치면은 저한테 배운 제자들도 뭐 잘 따라는 안 하지만 배꼽까지 때려야 된다는 걸 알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공 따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엎어 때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가장 중요한 게 양쪽 엄지발가락에 힘 주면서 오른손 중지약지로 백을 하면서 내가 배꼽까지만 백을 해주면서 테이크 백을 해주면서 왼쪽 어깨가 갈 공간을 남겨줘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려면은 힌지하고 가슴에 팔이 떨어졌을까 또 상박 붙이면서 힌지하면서 콕 할 때 오른손 엄지로 이게 올라가야 돼요. 그래야지만 내가 오른손 엄지로 했을 때 거기서 보면은 이건 안 된다는 거죠. 이 아래에서 꺾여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. 이건 아니고 이거라는 거예요. 거기서 볼 때는 여기서 백을 하면은 이렇게 하가 아니라 이거라는 거죠. 근데 이거하고 손이 이거하고 이거는 천지 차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거든요. 이렇게 했을 때는 제 왼쪽 어깨를 보세요. 지금 저번에도 이걸 올렸죠. 근데 피아노인가 파이노인가 그분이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, 유튜브에서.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하는 건데, 이거의 그러니까 장점, 오른손 손목, 엄지 뒤에 손목으로 꺾었을 때의 장점은 내가 백을 하면은 왼쪽 어깨가 많이 딸려온다는 거예요. 또 그 다음에 팔꿈치가 항상 땅을 보고 가야죠. 그래야 내 몸 안에서 논다는 거거든요. 그래야 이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아는 분들, 얘기해주는 분들이 없을걸요. 그래서 거기서 봤을 때 이게 디귿자. 이건 디귿자가 아니죠. 예, 생기다 마른 거고 이게 디귿자죠. <laughs> 말이 좀 이상한데 생기다 마른 게 이게 디귿자죠. 이걸 해야 돼요. 그 여기가 525에 5에 5,900번. 그래서 10시 넘어서 오시면 제가 그립은 무료로 가르쳐 드려요. 그립은. 그러니까 그립이 정말 중요하거든요, 골프에서. 근데 여러분들이 그립 어드레스 그냥 머리 툭, 머리에 목에 힘 빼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데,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립, 어드레스, 공의 위치란 말이에요.
그러니까 한박사달나라골프 하다 질문해도 유튜브에서 질문하면 지금처럼 해드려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 맥점을 알아야지. 개념을 알고 그 맥을 알고 해야지. 그냥 뭐 250 때리네, 뭐가 잘 때리네. 그거 편집 안 했을까요? 저는 편집 안 하고 그냥 머리에서 나오는 대로 해요. 예?